친구는 나를 두려워하고 사람들은 나를 피하며 나는 깨진 그릇 같고 잊힌 자 같으며 사방에 비방과 두려움이 가득하다. 실패와 상처, 사람들의 외면으로 내 자신이 무가치하게 느껴질 때 어디로 가야 할까요? 사람들은 날 피하고 나는 더 이상 의미 없는 깨진 그릇 같죠. 하지만 시편 31편 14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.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. 그러하여도 이 말이 우리의 시작입니다. 모두가 등을 돌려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당신의 편이십니다. 무너진 곳에서 하나님은 다시 시작하십니다. 완전히 무너졌다고요? 그럼 이제 진짜가 시작될 시간입니다. 우리는 외로움 속에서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. 사람에게 거절당해도 하나님은 나를 잊지 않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 깨진 그릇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다시 빚으시는 분입니다. 오늘도 하나님이 나의 편이심을 믿고 힘을 내세요.